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모두 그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자기의 능력이 있는 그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 능력이라는 것은 자기에게 닥친 어떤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방법 저 방법 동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자기에게 닥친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그 능력을 이렇게 쌓기 위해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돈을 벌기도 하고 또 힘을 키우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 능력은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것을 해결하는 그 해결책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는 다 아시듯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하던 예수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믿게 됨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로 변화된 인물입니다. 그 변화 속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요, 계속해서 외치는 것이 있는데, 그 외친 사도 바울의 사역 가운데 핵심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면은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입니다. 오늘 말씀 18절에도 보면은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외친 그 십자가의 복음이 그 극단적인 두 가지의 반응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십자가의 복음을 접한 이들에게 어떻게 나타나냐? 18절 말씀 가운데도 멸망하는 자들과 구원을 받는 자들로 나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대해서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먼저 십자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당시 이 유대 사회에서 십자가라는 것이 갖는 의미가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굉장히 비참하고 또 패배, 어떤 패배와 그리고 연약함, 수치스러움, 그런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십자가의 복음의 핵심 메시지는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리고 다시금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그 특성상 그것을 잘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에요. 왜 어렵냐 하면 자기들이 생각을 했던 메시아라는 분은 굉장히 어떤 그 능력을 가지고 그리고 승리의 어떤 아이콘으로 우리 그 사회 가운데, 그 나라 가운데 찾아올 줄 알았으나 자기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그 모습으로, 어떤 패배자의 모습으로, 그리고 실패한, 그리고 수치스러움을 당하는 자의 모습으로 왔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에게는 그 십자가의 복음이 결코 쉽게 전하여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아이러니하게도 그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그 십자가의 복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다름 아니라 십자가의 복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그 말씀 오늘 19절부터 계속 나오는 이야기인 사람의 지혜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만 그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19절에 어떻게 나오냐면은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라고 이사야 말씀을 인용을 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시는 거예요. 어떤 지혜를 멸하시냐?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이사야서 29장 13절에서 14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몸이 떠난 사람들의 그 지혜를 멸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요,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자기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메시아의 그 모습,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메시아의 모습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반면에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모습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요, 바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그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성경 가운데에도 많은 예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창세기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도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자기 사람들이 내가 잘났다, 내가 더 높아지고자 하는 그 마음이 바로 바벨탑을 쌓게 한 것이고요. 그리고 출애굽을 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 절을 한 것도 바로 하나님이 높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동등하다라는 것에 대한 생각이 그 표현으로 나타난 것이죠. 이것은 바로 자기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자기의 지혜를 의지한 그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 사람들의 지혜를 하나님이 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멸하셨는지는 그 십자가의 복음을 알게 하시려고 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방금 읽은 그 말씀 가운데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압도적인 그분의 능력을 펼치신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내가 이제 하나님과 동등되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내 자신이 내 자신을 이끌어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예쁘게 보시지도 않고요, 칭찬하시지도 않고 그 사람들을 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지혜, 내가 잘나서 내가 세운 그 지혜, 그 지혜를 하나님이 꺾어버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같이 나눈 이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인데 그 중에 먼저 지혜를 한번 살펴보면요. 오늘 말씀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난들 하나님의 지혜에 미치지 못한다라는 것이고요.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난들 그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25절에도요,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해가지고 사람과 하나님은 비교가 불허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오히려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이 보았을 때 미련하게 보이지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지혜인 그 십자가의 복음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단순한 것입니다. 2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미련한 것이라는 것은요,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에 해당하는 그 미련함, 그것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고요. 단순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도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그 복음이 지극히 단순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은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성경 하나를 남기신 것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어떤 논문들을 남기셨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저희는 하나님의 복음을 파악하는 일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요즘 다 스마트폰을 쓰시지 않습니까? 스마트폰에 그냥 전화만 되고 문자만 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불필요한 어플들이 많이 깔려 있어가지고 전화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외치고 있는 이 십자가의 복음은 다름 아니라 지극히 단순한 것인데 그것이 바로 본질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그 전화기에서 전화를 하고 전화 통화를 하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또 요즘에는 우리 카톡도 하지 않습니까? 그 카톡을 하고 딱 그 본질만 지켜서 행하면 되는데 그 외에 쓸데없이 많은 기능들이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전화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헷갈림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전화는 어떻게 걸어야 되는 것인지 또 문자는 어떻게 보내야 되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복음의 본질이 자꾸만 변질되어서 그 복음의 본질 가운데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게 훼방하는 그 여러 가지 요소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여러 이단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어떤 우리의 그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일들도 굉장히 우리 주위에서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고 하나님의 지혜로만 알 수 있는 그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은 지극히 단순한 것입니다. 그 단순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함을 얻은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의 지혜를 통하지 않고서는 그 능력 있는 삶을 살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오늘 말씀 24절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부르심이라는 것은 바로 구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구원함을 얻은 그 자들에게는, 그러니까 그 십자가의 복음을 얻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뜻은요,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이 단순히 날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다, 내가 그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그냥 내 입술로만 고백하고 끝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내 입에서 아, 내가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끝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십자가의 복음을 날마다 날마다 바로 나의 삶 가운데 가장 큰 의미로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루에도 몇 번씩 죄를 짓는데 그 죄 가운데 빠져서 또 허우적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입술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큰 의미로 남겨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능력 있는 삶을 더하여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에서 우리가 같이 읽진 않았지만 2장 2절에 보면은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바울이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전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좋은 말들 아니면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는 십자가만 전하겠다, 십자가만 증거하겠다라고 하고요. 또 2장 5절에 보면은요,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라는 거예요. 다시금 사람의 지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람의 지혜로 너희가 신앙생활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술에서만 나오는 그 고백, 하나님이 나의 참된 구주 되십니다라는 무미건조한 그 고백은 사람의 지혜에 불과할 뿐이고, 하나님의 능력은 그 고백이 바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십자가가 무엇일까? 그 묵상을 했는데 딱 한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요, 십자가는 바로 약속이다라는 그 단어가 떠올랐어요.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다. 어떤 몸이 굉장히 이렇게 아픈 지체가 몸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요, 막 죽어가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능력을 갖고 있는 의사가 그 사람에게 와서 그 사람을 잘 치료하여서 살려주었다면 상식적이죠. 그리고 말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 지체에게 어떤 재력이 있는 자가 와서 그 사람의 재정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다면 그 또한 상식적입니다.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몸이 죽어가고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와서 그 사람을 치료해주는 그 방법이 자기의 의술로 치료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치료해준다면 이 세상 가운데 그 어떤 의사가 와서 그 사람을 쉽게 치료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돈 여유가 있으니까 이것을 내가 너에게 빌려줄게, 아니면 그냥 줄게 라고 도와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상식적이지만, 내가 너의 그 너무나도 큰 괴로움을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바로 내가 너무나도 아끼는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줄게 라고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비상식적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가운데에도 계속해서 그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손수 기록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직접 지켜내신 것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켜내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지혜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놀라운 비밀인 십자가의 복음인 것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나 비상식적입니다. 어떻게 그 아들을 대신 줄 수 있을까? 하나님이 보통 우리가 전지전능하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살리시려면 얼마든지 살리실 수 있을 터인데 어떻게 그 아들을 주셨을까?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스웨덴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스웨덴의 버스기사 이야기라는 것인데요. 어떤 스웨덴의 버스기사가 승객들을 잔뜩 태우고 그 길을 가고 있는데 이 버스에 브레이크가 고장이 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언덕을 내려가고 있는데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찌 할 수가 없는데 저 멀리 길을 건너는 한 꼬마 아이를 발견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이 버스 기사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지만 점점 그 꼬마 아이가 가까워질수록 이 버스 기사에게는 더 큰 고뇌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꼬마 아이가 바로 자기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치지 않기 위해서 핸들을 돌려버리면 그 버스 안에 있는 승객들, 그 수많은 승객들이 많이 죽거나 다치게 될 텐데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버스 기사가 내린 결론은 그 꼬마아이를 바로 치어서 그 꼬마아이는 그 자리에서 죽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버스 기사가 버스에서 내려서 그 꼬마아이를 부둥켜 안고 우는데 그 안에 있던 사람들, 버스의 승객들은요, 그 버스 기사를 가리키면서 손가락질하면서 저 어떻게 저렇게 어린 꼬마아이를 죽일 수 있겠는가, 저 사람 참 못됐다라고 손가락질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버스 기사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로 그 모든 승객들이 순간적으로 입을 다 조용히 하게 되었다는데요. 그 한마디가 뭐냐면 아들아 미안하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그 승객들을 구한 그 버스 기사의 그 헌신이 그리고 그 사랑이 바로 오늘 우리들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저의 어떤 그 삶을 되돌아보면은요, 버스기사에게 그 손가락질하였던 그 승객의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어렵게 어렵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저를 살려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삶은 매일매일의 삶이 십자가 앞에 나아가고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을 경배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뭐만 조금 힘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그리고 뭐만 조금 피곤하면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피곤함을 주십니까? 제가 들기 좀 어렵다라고 하면 아, 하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 좀 가지십시오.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 그리고 감격보다는 계속 투정과 불만만이 제 삶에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아직 그 십자가의 참된 복음을 내가 사람의 지혜로 보고 있었구나라는 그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가 잘못하여서, 예수님이 잘못하여서 그 징벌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있구나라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손가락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어떤 나의 상황과 환경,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로만 받아들이고 그 능력의 삶, 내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는 그 삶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고요. 그 주님을 나의 참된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그 주님만을 붙들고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그 삶이 필요한 때인 줄로 압니다. 제가 며칠 전에 찬송가를 이렇게 부르는데요. 찬송가의 한 귀절이 너무나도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 찬송가가 바로 그 후렴 부분인데요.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저는 제 무거운 짐만 생각하고 그 무거운 짐을 견디다 못해 쓰러졌을 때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는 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것을 해결하여 주시는 것을 넘어서셔서 제 마음 가운데 오셔서 그 가운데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가운데에서 나를 살려주시는 분이 오직 우리 예수님밖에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토록 너를 사랑하였는데, 내가 내 아들을 죽여가면서까지 내가 너를 사랑하였는데 너도 나에게 사랑의 고백을, 그리고 그 삶의 모습들로 올 것을 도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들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로 만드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는요, 주님 말고는 귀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는 문제들이 아무리 크다고 느껴질지언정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지듯이요. 우리 삶 가운데에서는 주님만이, 그 주님만이 우리 삶의 모든 존재의 이유를 나타내고 계시듯이 우리가 그 하나님만을 붙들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그 문제가 설령 해결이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그 신앙생활 그 여정 가운데, 그 삶 가운데 하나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는, 사람의 지혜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일까 계속해서 고민하고 또 깨달아 알아가는 그 하루하루가, 그 귀한 날들이 더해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기도하기에 앞서서요, 같이 찬송가